번다, 번다, 확 번다. 괜찮아. 오늘 장 못 봤어도 괜찮아. 빠른 정리 go go. 코스피는 장 초반에 3200 돌파했다가 오후엔 소폭 하락 마감했어. SK하이닉스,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덜 빠지게 버텨줬고 삼성전자는 관망하는 눈치였어. 기관과 외국인은 빠지고 개인만 마지막에 매수로 마무리했어. 코스닥은 800선에 복귀하며 반등 마감했고 소재 배터리 종목들이 조용히 상승 분위기를 이어갔어. 오늘의 테마주 탑3는 첫 번째, 탈플라스틱 테마, 삼육물산, CTK, 에코플라스틱 등 플라스틱은 이제 그만 하며 튀어올랐어. 이유는 환경 규제 강화 기대 플러스 친환경 소재 수혜 전망 때문이래. 두 번째, 2차전지, 실리콘 음극재 테마, 이녹스 한솔케미칼 포스코퓨처엠 등 배터리 심장 우리가 맡았어 하며 날아올랐어. 이유는 차세대 배터리 핵심 소재로 주목받은 실리콘 음극재 수요 기대 때문이래. 세 번째, 가상화폐 테마, 메커스, 우리기술투자 등 비트코인 가격 사상 최고가 경신이다 하며 급등했어. 이유는 비트코인 가격 급등에 따른 투자 심리 개선 플러스 관련주 수혜 기대 때문이래. 요약하면 2차전지 차세대 소재, 가상화폐 테마가 뜨겁게 움직였고 탈플라스틱 친환경 테마도 고개를 들었어. 내일 AI 기대주 뉴엔AI와 반도체 소재 강자 사이닉솔루션이 신규주 흐름 이어갈 수 있을지 지켜보자. 내일 봐, 놓치지 마. 내일도 번다.